자, 지난 시간에 국민연금으로 돈을 조성해놓고 친환경 어쩌고 하면서 법 내는 거 다 보셨죠? 이제 우린 록펠러 가문의 친환경 단체를 볼 겁니다. 일단 민주당이 법 내는 거 먼저 확인 사살 좀 하겠습니다. 이거 보시면 이렇게 재생이라는 키워드 한 개로만 검색하셔도 이렇게 수많은 입법이 지금 대기 타고 있습니다. 이 수많은 대한민국 입법에 ESG뿐 아니라 이 RE100 단어가 계속 등장을 하죠. 생략해서 뭐 친환경 이렇게만 나오기도 하고요. 이게 이름처럼 과연 아름다운 걸까요? 여기 조그맣게 이거 환경 이런 단어도 나중에 한번 해보세요. 어떤 키워드는 100개 가까이 되는 법들도 있는데 이게 22대 국회에서만 이런 겁니다. 진짜 많아요. 일일이 설명하면서 따라가는 것이 지금 불가능하니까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전체를 한 번에 이해하셔야 돼요. 잠시 예시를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적혀 있어요. 여기 중간에 이제 RE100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나오거나 아님 연계들 단어들 보시면 여기 뭐 재생에너지 글자 여기, 그리고 뭐 신땡 재생에너지, 그러니까 뭐 신에너지, 그리고 여지없이 등장하는 뭐 여기 행정적 재정적 지원 단어. 그래서 통상 민주당은 법에다가 영어를 잘 안 쓰긴 한데 이렇게 중간중간 가끔 들어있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RE100은 결국 신에너지, 재생에너지, 환경 이것과 이게 전부 다 동일한 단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난 영상 안 보시거나 잊으신 분들을 위해 나무위키에서 잠시만 보여드리면 이렇게 ESG, RE100은 똑같은 개념인 친환경, 지구온난화를 설명드렸고 바로 지금부터 RE100에 대한 본론을 가보시죠. 기업재생에너지재단, 여긴 한국재단법인입니다. 여긴 RE100 관련 파트너십 맺은 한국재단법인이죠. 여기 보시면 비영리 재단 클라이밋 그룹이라고 보이시죠? 저게 RE100의 글로벌 원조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끝판왕이죠. 이 지구상에서 친환경, 재생에너지 개념, 탄소 배출 머시기를 만든 장본인 그 원조라고나 할까요? 꼭 이해를 정확히 하기 위해 바로 글로벌 기업들을 보셔야 합니다. 이게 지금 RE100에 가입된 친환경에 속해진 글로벌 기업들입니다. 그냥 다 들어있죠. 에어비앤비, 여기 전세계 숙박 여행 그 1위, 2위 다투는 곳이고, 여기 애플, 그 다음에 여기 페이스북 모르시는 분 없을 거고, 페북이 메타 이겁니다. 페북은 브랜드명이라서 기업명이 메타예요. 인스타그램도 갖고 있죠. 그 외에 여기 명품 기업들, 버버리, 여기 샤넬, 한국 기업들 다 들어가 있죠. 그 우리 유튜브마저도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이것 때문에. 자, 그러면 여기까지 보실 때 이미 친환경은 글로벌을 완벽히 가두리 쳐놨습니다. 안 하면 왕따같이 되는 거죠. 과연 이 기업들이 모두 하고 싶어서 가입한 것일까요? 그럼 짧게 트럼프는 어떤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잠깐만 확인하시면 이런 식으로 트럼프는 환경부를 점진적으로 줄여나가고 있죠. 아예 한 방에 없애려고 했는데 그럼 좀 너무 세니까 적당하게 줄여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확인하셔도 트럼프는 25년 1월부터 대통령 시작해서 2월 초 바로 날려서 없애버리는 게 이겁니다. 이만큼 국가 자체의 위협이 되는 게 환경부였으니까요. 여기 보시면 환경 관련된 시민단체를 관리하는 공무원으로 구성된 시민권 사무소를 폐지시켜버리는 겁니다. 아예 환경 시민단체 힘도 못쓰게 그냥 없애버린 거죠. 여기까지 전반적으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보수의 끝판왕 트럼프는 환경부를 없앤다. 그러나 모든 글로벌 기업들은 전부 친환경인 RE100, 재생에너지 등 다 가입되어 있다. 그리고 우리 한국의 민주당도 친환경 재생에너지 이제 시작하면서 RE100을 법적 제도화려 하려고 한다. 저 RE100은 도대체 누가 하는 건가? 이걸 알아야겠죠. RE100은 구글에서도 쉽게 검색하시면 나오는데 바로 클라이밋 그룹입니다. 2003년에 설립되었죠. 여기 토니 블레어 총리 보이시죠? 영국 총리고 노동당 쪽입니다. 자, 이제 진짜가 나옵니다. 록펠러 형제 기금. 록펠러 가문은 친환경이랑 거리가 매우 먼 전세계 석유의 가장 큰 대장 가문이었죠. 사우디나 중동 이런 데가 석유 자체가 나오는 게 1등인 거고, 그 석유를 정제해서 유통시켜서 실질적인 수입을 거두는 곳이 바로 록펠러 가문입니다. 여긴 미국이지만 실제로 이 독일계 이민자 후손이죠. 로스차일드 가문이랑 뿌리가 똑같습니다. 이 클라이밋 그룹은요, 탄소 배출권 이런 거 들어보신 적 있죠? 이거 유엔이 시작하니까 민간으로 처음 행동력을 갖고 추진한 곳이라 봐도 돼요. 그리고 친환경, 재생에너지, 신에너지 이런 거 다 포함되는 거고, 그리고 기가 막힌 게 하나 숨어 있습니다. 영국에서 시작된 이건요, 미국 다음으로 중국 베이징에 사무실을 열고 본격화합니다. 베이징 올림픽 그때요. 홍콩에도 같이 열죠. 미국이랑 중국이 1, 2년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럼 왜 갑자기 록펠러 석유 가문은 왜 완전 반대 성향인 클라이밋 그룹 친환경 전세계 조직을 만들었을까요? 잠깐만 록펠러 형제 기금을 볼게요. 이거 RBF라 부르는데 어려운 말 아닙니다. 록펠러 브라더스 펀드, 줄임말이라 해서 RBF인 거예요. 중간에 헷갈리실까봐 다시 짚어드리면 이게 클라이밋 그룹인 거고, RE100 지구온난화 나오는 거고, ESG 똑같은 의미로 다 하는 거고, 다 똑같은 한 몸인 거예요. 보이시는 대로 이 록펠러 가문 확인하셨죠? 형제 5명 주요 자선 사업기구로 설립된 거고, 여기 ESG를 비롯 RE100의 출범자인 록펠러 가문은요, 지금 여기 스티브 하인츠가 대장을 하고 있는데 팔레스타인을 지지합니다. 기부도 해오고, 그리고 얼마 안 됐어요. 2018년부터 기부를 계속하죠. 누구에게 계속 기부를 할까요? 이스라엘을 비롯 미국, 일본, 캐나다, EU 등 모두에게 테러 조직으로 지정당한 이 국제기구에 돈을 기부합니다. 저 록펠러 기금이요. 클라이밋 그룹을 만든 저 록펠러 기금. 그럼 이 테러 조직은 뭐 하는 곳이냐면요, 와, 진짜 이런 걸 다 알면서 어떻게 이런 법을 민주당은 불과 한 달 사이에 그 수십 개에서 거의 100개 법들을 계속 낼 수가 있는지 도통 이해가 안 됩니다. 진짜. 여기 PFLP 써있죠? 약자. 자, 보시자마자 바로 확인되시죠? 마르크스 레닌주의 조직. 아주 멋지죠? 항공기 납치의 투자? 그래서 미국, 일본, 캐나다 등에서도 테러 조직으로 지정당하고, 여기 우측 보시면 이게 여기 조직 공식 마크인데 공산주의 여기 딱 나오고요. 극좌파 딱 나오고 여기 민주동맹 목록도 있고, 아, 이놈의 민주 단어 정말. 이렇듯 ESG RE100을 추진하는 친환경의 원조인 록펠러 가문은요, 팔레스타인 테러 조직을 금전적으로 기부도 하고 그 테러 조직은 대놓고 공산주의를 하고 있고, 이 조직은 계속 민간인들을 테러해 왔고 꽤 많은 살상을 진행했죠. 인터넷에 PFLP 단어 집어넣고 여러 개 키워드 검색하시면요, 구글에 엄청 많이 나오니까 검색을 해보세요. 그런데 이렇게 한국 우리 민주당에서는 그 수많은 법들 중 지금 보여드리는 건 이미 확정 통과시켜버린 겁니다. 신재생에너지 말만 진짜 이쁘죠. 이렇게 간단한 주차장 같은 것들은 여기에 신재생에너지 설비를 의무적으로 설치하게 하고, 거기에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여기 재정, 여기 돈 말하는 거고, 빨리하게 규제업계 행정 지원도 하라는 거고, 돌아버리는 거죠. 이 단어들이 전부 RE100, ESG인 겁니다. 그냥 제목만 보고 뭔지 바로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이거 두 개 사진 모두 같은 법이고, 여기 위에는 여기 제목이고 이게 본문 내용인 거고요. 이렇게 또 다른 예시 보여드리면 마찬가지로 여기 신에너지, 재생에너지 이런 이름 다 들어가 있고, 내용 읽어보시면 정유사, 석유 수출입업자, 록펠러 가면 딱 떠오르죠. 이게 진행하면 민간기업, 외부 단체들 다 돈이 나가게 되고 결국 친환경 단체들로 돈이 또 흘러가게 될 것이고, 클라이밋 그룹이 전세계 대장이니까 팔레스타인 거기 테러 조직 단체로 또 기부가 흘러가고, 뭐 이러한 구조가 근본적으로 나오는 겁니다. 뭐 법이 한두 개여야지. 정말 말도 못하게 계속 나오고, 그리고 이 법은 또 4월 30일에 새로 나왔죠. 아무튼 오늘의 요약, ESG, RE100, 친환경, 재생에너지 이런 것들은 다 똑같은 말이다. 그리고 국민연금 이거는 민주당이 꼭 해명해야 한다 생각합니다.